보충 의견을 왜 쓴 거예요? 보충 의견을.
보충 의견은 이제 그 말하자면 그 김민하 평론가님이 이제 늘 화내는 그 오 대 삼설의 기원이 되는 어, 것의 어떤 흔적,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논쟁을 한 거지 저걸 가지고.
예, 논쟁을 한 건 맞다. 음, 논쟁을 했고 그 논쟁의 흔적이 남아있다.
음. 음.
어, 라는 것이고, 그래서
<clears throat> 근데 나누면 두 가지 포인트인 거죠. 논쟁의 흔적이 남아있는 데가.
음, 뭐 그, 그쵸. 예.
근데 하나는 사실은 별거 아닌 것 같고 하나가 이제 좀 뜨거웠던 것 같다.
예, 예, 그쵸. 조금, 조금 뜨거웠던 것 같다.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뜨거웠던 것은 결국은 그 탄핵 심판은 형사소송법의 절차를 이제 주, 법을 대부분 준용하게 돼 있는데, 준용이라는 게 얼만큼 따르냐는 헌재 마음이에요. 헌재 마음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증거법칙과 관련해서 형사소송법처럼 빡빡하게 굴지 말고 조금 더 어, 유도리 있게 한다. 요게 원래 헌재의 기존 선례입니다. 기존 선례고, 근데 어, 이천이십 년에 형사소송법이 개정되면서 예전 같으면 이제 검찰에서 작성한 피의자 신문조서 같은 경우는 어, 법원에 가서도 부인하면, 부인해도 증거 능력이 인정이 됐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 법원 단계에 가서 부인하면 그 증거 능력이 날아갑니다. 어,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할 거냐. 예를 들어, 아, 나 그거 피신조서 부인할 건데요. 그 다음에 딴 사람이 한 거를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뭐 요런 것들. 그 다음에 국회에 있는 회의록, 예를 들어 국정감사나 뭐 국정조사에서 나온 회의록을 갖다 증거능력으로 인정할 거냐 말 거냐라고 하는 건데, 이천이십 년에 그 판례도, 아, 법원, 형사소송법 개정에도 불구하고 기존과 같은 방식으로 헌재는 해왔고 우린 계속 할 거야 라고 이제 다수 의견은 갔던 것 같아요. 갔는데 거기에 대해서 야, 이거는 법도 바뀌었고, 그리고 탄핵 사건의 신속성도 중요하지만 공정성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일부 증거와 관련해서는 반대 신문권을 충분히 보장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데 우리 절차에서 반대 신문권을 보장하지 않은 경우가 좀 있다. 그래서 내가 이번에는, 우리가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는데 요렇게 되는 것은 차제에 바람직한 것은 아닌 걸로 보여 라고 김복형, 조한창 두 명이 쓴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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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얘기는 윤석열 쪽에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문제 제기를 한 게 내란죄와 관련돼 가지고 증언을 한 그 군 관계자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 형사, 그러니까 이 사법기관, 저기 이, 이 수사기관에 가서 가령 윤석열이 전화를 해서는 이 끌어내라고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했다든지 문을 부수고라도 들어가라고 했다든지 무슨 뭐를 뭐 어떻게 하라고 했다든지라고 하는 것을 사령관에게 얘기를 하는 것을 내가 옆에서 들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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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그런 얘기를 수사기관에 가서 진술을 했는데 이 내용 이런 것들을 이, 이 조서를 헌법재판소가 갖고 와서 검경에서 진술한 것들을 갖고 와서 우리는 이거를 우리가 판단할 때 증거로 근거 근거로서 증거로 인정할 것이야 라고 했는데 윤석열 쪽에서 이 피의자들이 이 지금 수, 수사를 받은 이 사람들이 자기 재판에 가서 나 이 조서 인정 안 합니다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은 그때 가서는 어떡하려고 그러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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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거는 증거로 인정하면 안 된다. 다.
음.
다 증거로 인정하면 안 된다.
음.
근데 이걸 다 증거로 인정하면 인정 인정 안 하면은 그러면 헌법재판의 탄핵 심판 어떻게 해야 되냐.
음. 음.
이런 얘기를 다 들어보기 위해서 다 불러야 되잖아요. 그 사람들.
음.
다 불러가지고 증언을 다 시켜야 되고 그러면은 이 헌법재판이 세월아 네월아 <laughs> 계속 길어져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 나와가지고 진술을 할 때마다 윤석열은 앞에서 앉아가지고 이제 뚫어져라 쳐다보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렇게 되는 거를 의도하면서 종국적으로는 제가 볼 때는 윤석열이 내란죄 일 심, 내란죄 일 심, 이 심, 삼 심 해가지고 윤석열의 내란죄가 유죄가 확정될 때까지 내가 볼 때는 탄핵 결론이 안 납니다. 거의.
음.
거의 그렇게까지 가는 거 아니냐.
음.
윤석열의 주장대로만 하면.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보충 의견을 그렇게까지는 안 썼겠지만 제가 읽어보지 않아서 보충 의견을 세세하게 읽어보진 않아서.
네. 네. 네.
근데 아무튼 논쟁을 할 때는 헌법재판관이 아마도 헌법재판관들이 논쟁을 할 때는 이런 식의 야 그렇게 하면은 앞으로 그렇게 빡빡하게 하면은 앞으로 그런 사태까지도 일어날 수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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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아 그렇다면은 우리가 뭐 적정선에서 말이야 이런 거는 인정을 하더라도 반대 신문은 그러면은 허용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그러면은 또 한쪽에서는 반대 신문을 그러면 어떤 형식으로 어디까지 형사소송법 준용해갖고 할 건데 그 기준이 뭔데 그건 누가 결정하는데 뭐 이렇게 하고 이런 논쟁을 아마 계속 하면서 그러면은 이 얘기를 결론을 내야 되는데 결론을 어떤 방식으로 낼 거냐.
음. 음. 아. 음. 네. 음. 음.
그래서 뭐 이거를 뭐 보충 의견을 쓰실 거예요? 아니면은 뭐 별개 의견을 쓰실 거예요?
별개 의견을 쓸 거예요?
아니면은 뭐, 뭐 다른 거예요? 지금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음.
그건 좀 더 생각해 볼게요.
음.
내일 얘기할게요.
음.
이렇게 가고 아마 이런 지난한 과정이 있지 않았을까?
음.
그거를 좀 추측을 하게 만드는 게 이거를 엄격하게 적용하자라고 하는 조한창, 김복형의 의견만 있는 게 아니라 반대쪽의 의견도 지금 있는 거잖아요.
네. 음.
반대쪽의 보충 의견이 이 김형두, 이미선 그냥 지금처럼 완화해서 해도 된다.
음. 음. 어.
라는 거지 않습니까?
네.
요약을 하면.
네.
근데 저는 이 보충 의견은 왜 있을까?
음.
저는 그래서 양쪽이 굉장히 첨예하게 부딪혀가지고 그 주장을 서로 계속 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보충 의견이 존, 존재한다라는 걸 지금 보여주는 거 아니냐.
음. 그쵸. 음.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굉장히 양쪽에서 이, 이 논쟁을 좀 길게 했구나.
어. 근데 사실 그래서 이 이미선 김형두의 보충 의견은 이미선 김형두가 나서서 그냥 이름을 두 개를 해서 올린 걸 수도 있다.
총대를 맸다.
음.
그래서 오늘 문형배 재판관이 들어가면서 김형두 이렇게 하고 이렇게 <laughs> 형도 형도 고생했어.
음. 음. 아, 아, 저 그것까지 못 봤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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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로.
아이, 괜히 내가 내가 할 수도 없고 이거.
아, 그렇지. 권한대행이 할 수는 없고.
예.
뭐 그렇게 이제 본 거죠. 말하자면 이제 그거는 독특한 그 음, 논쟁 구도를 이제 보여준 거고. 그러니까 국회 회의록 같은 경우도 국회 회의록은 어떻게 됩니까? 질문을 하면 증인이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반, 그에 반대하는 사람이 이걸 탄핵할 수가 없습니다. 반대되는 쪽에서 주장을 할 수 없으니까. 그러면 저 거짓인데요 이렇게 얘기를 못 하니까 이거 어떻게 증거능력 쓰냐. 이게 이제 어, 조한창이나 이제 김복형 뭐 재판관이 하는 얘기인 거고. 근데 내가 이런 입장이지만 끝까지 시비 털진 않겠어. 나 보충 의견으로 정리할게. 라고 이제 간 것 같습니다. 거기서 뭐, 예,
그러니까 이게 상상하기로는 계속 이 논쟁을 하고 있는데 문형배 이제 소장 대행이 계속 할 것이요?
네, 음,
예, 계속 할 겁니까?
음, 음,
예? 제가 꼭 롯데 자이언츠 야구 빠따 갖고 와야겠습니까?
음, 음, 음.
예? 이렇게 하니까 지금 사월 사일이 코앞인데 언제까지 이 얘기 할 겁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면은 보충 의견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이렇게 된 거 아닐까?
예.
그러면 사월 사일 날 선고하는 걸로 정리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는 그러시죠. 근데 이제 가만히 있던 정형식 재판관이 나도 할 말이 있어요.
음.
아니 또 뭐예요 또 그러면은.
아, 아, 그치.
근데 이게 일사부재라는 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쵸. 예.
이게 윤석열 쪽에서 일사부재의 원칙을 위반했다고 하는데 사실 그거는 그렇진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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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국회법에 이거는 수십 번 얘기했는데 국회법에 그렇죠.
회기가 다르면,
동일 회기에 같은 안건을 처리하지 말라고 돼 있지.
음,
처리하지 말라고 돼 있지. 이 일 차 탄핵 소추안하고 지금 이, 이 이제 탄핵 심판에서 다루는 탄핵 소추안은 일 차 탄핵 소추안의 경우에는 정기국회에서 이제 토, 이 투표 불성립된 것이고 이 차 탄핵 소추안, 즉 여기서 다루는 탄핵 소추안은 그 다음에 임시회를 열어가지고 처리를 한 것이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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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는 국회법에 있는 일사부재의 뭐 이 원칙에 적용 대상이 아닌 것인데 그런데 그렇게 주장을 했잖아요, 윤석열이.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안 걸리는 거예요. 그게 이제 써 있습니다. 써 있을 겁니다.
써 있습니다.
예, 그런데 정형식 재판관이 생각하기에 이거를 회기 쪼개기를 해가지고 만약에 어떤 이 굳이 일사부재의 원칙을 회피하고 싶을 때 굳이 회기 쪼개기를 해가지고 무한 탄핵안 발의를 해버리면은 이게 그냥 부결되더라도 이 회기를 잘라가지고 회기 임시회기를 막 미니 회기를 막 계속 임시, 임시국회를 소집을 해가지고 또 발의하고 또 발의하고 또 발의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그게 악용되지 않겠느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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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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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뭐 이 얘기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그쵸. 어. 그러면 횟수 제한을 하든가 아니면 좀 하더라도 좀 내가 날짜 간격을 두도록 하든가 뭐 이런 입법론이 필요한 거 아니냐.
네. 음. 근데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근거가 명확히 좀 이 탄핵 소추안을 그렇게 해야 된다는 특수한 근거가 필요해요.
네.
제 생각엔 제가 안 읽어봐서 지금 모르겠는데.
음. 아, 그게 기능 뭐냐면 탄핵을 하면 어쨌든 이 직무가 정지되는데 그럼 국가 기능이 너무 많이 저하되니까 아, 그런 걸로 하면 국정 운영이 특히 영향을 준다.
예. 그렇죠. 그런 걸로는 안 됩니다. 아이,
특히 소추 대상자가 국- 대통령이면 예를 들면 뭐 이런 걸 생각하겠죠.
예.
아, 오늘 오늘 탄핵이 기각됐어요.
예.
예를 들면 내일 다시 탄핵해.
음.
어, 소추 뭐 그냥 상관없어.
음.
그럼 또 길 걸릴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것까지 생각해 보면 뭔가 좀 제도 개선은 필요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정도의 얘기를 이제
음. 그거 안, 제 생각엔 그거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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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제가 뭐 법조인도 아니고 뭐도 아니지만은 그런 논리로는 안 되고 탄핵 소추안이 그거는 그러니까 그거는 현실론인 거잖아요.
음,
법, 법률적으로 이, 이 행위가 법률적으로 다른 국회의 입법 행위와 뭔가 다르다라는 지금 근거를 대야 제가 볼 때는 고려 가능한 논리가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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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은 탄핵 소추안 발의와 처리, 의결이라는 것도 하나의 안건을 처리하는 거 아닙니까?
음,
그리고 국회법에, 국회법에 규정되어 있는 일사부재의 원칙이 뭐냐 하는 것은 이거는 법률가들이 생각하는 일사부재리하고는 다른 거잖아요.
네,
이거는 회의를 효율적으로 진행하기 위한 여러 가지 회의 규칙의 하나인 것에 불과한 것이지 않습니까?
음, 네,
뭐 그런 거기 때문에 탄핵 소추안에 한해서 이 다른 회의 규칙을 적용해야 되는 그러한 필연적인 이유가 무엇이냐에 대해서는 제가 볼 때는 현실론을 가지고 이제 얘기하기에는 다소 그 논리는 이 정합성이 떨어지지 않는가.
음, 음, 음. 어쨌든 뭐 썼다.
네.
뭐 뭐라도 써야 되니까. 내가 보수다.
네.
내가 보수다.
그러니까는 약간, 그러니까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 흔적을 남겨야 되니까.
저 최선 다 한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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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기 윤석열, 그다음에 국민의힘 이쪽, 예, 이쪽, 이쪽 분들 최선을 다 한 겁니다.
뭐라 하지 마.
예.
뭐 이러면서.
최선을 다 했는데 니들이 아무리 얘기를 해도 팔 대 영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네. 음, 음. 할 수가 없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너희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최선은 너희들이 얘기를 조금이라도 좀 반영해 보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흔적을 남겨주는 것 정도야.
음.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거죠.
이거, 이거지 뭐.
예를 들면 이 논리를 해가지고 이제 조한창 정영 저기 김복형 재판관이 한 거를 가지고 증거를 몇 개 빼봐요. 그래도 그러면 국회의원 체포는 별수 없어. 예를 들면 끌어내라나 뭐 이런 거 별수 없구나라고 판단을 했겠지. 그러니까 거기서 증거로 뭘 채택됐다 해서 한두 개 뭐 그 이만큼 있는데 이 중에서 요거 몇 개는 빼줬어라고 하더라도 결론이 똑같으니까 이걸로 별개 의견까지 구성을 못한다고 판단했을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걸 아 그럼 이건 그냥 보충 의견 정도로 이렇게 정리하자 이랬을 수도 있죠. 말하자면 결정적인 딱 하나의 그 증거가 약간 문제가 되는 거였다면 이렇게 좀 별개 의견이 나올 수 있었는데 그렇게 구성하기는 좀 어렵겠다라고 본 게 아닌가.
이미, 이미 윤석열이 너무했다.
그쵸.
예, 사람들이 음식을 먹으라고만 얘기를 하고 더 이상 무슨 얘기를 하는 거엔 관심이 없어요, 이제.
알겠습니다. 먹읍시다.
예.
네.
뭐, 예, 무슨 뭐, 뭐가 어렵다, 어렵다만 계속 쓰시는 분도 있고, 예, 관심이 없으니까 어렵지.
음, 음,
예. 그 사실 그런 말씀들을 하시, 그런 다른 데서는 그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음.
어차피 윤석열은 탄핵됐는데 무슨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냐. <laughs> 윤석열이 탄핵이 됐으면 됐지.
사실 내가 모르긴 모르지만 다른 유튜브는 지금 다 그냥 축제로 하고 있을 텐데 이거 지금 이거를 해가지고 분석을 하면서 해설을 하는 방송이 없을 것 같아서.
예. 예, 그냥 다른 데서는 다 뭐 이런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아, 뭐 우리 아름다운 추억 뭐 그런 거 얘기하고 이제 헌법재판관 고생했다 뭐 이런 얘기하고 그다음에 민주주의 만세 이렇게 하고, 예, 그다음에 이제 윤, 예, 그다음에 윤석열을 어떻게 남은, 남은, 남은 것들을 어떻게 혼내줄 것이냐, 관저에서 어떻게 끌어낼 것이며 언제까지 버틸 것이며 빨리 집에 보내야 돼, 어떻게 보낼 것이냐, 뭐 이런 거 이제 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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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고 비상행동 활동가들 고생했다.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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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실 저걸 프린트해가지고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예, 좀 이상한 사람이죠, 사실.
생각에 생각이 없는 거죠. 예.
<laughs> 유튜브 할 생각이 없는 사람이죠. 예.
저 소주 좀 주세요, 저쪽에.
<laughs> 뭐야.